얘도 기사가 났었는데 LED한 광원 제품 만드는 애들이야. 광원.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나 뭐 자동차 LED 등이나, 나는 얘는 전혀 주목을 못 받았거든. 근데 얘 시총이 500억인가 밖에 안 될 거야. 600억이네. 근데 얘가 너무 좋아 보였어. 거래량 터진 거 보이지? 바닥에서. 그냥 사실 얘한테 몰빵할까 막 그런 생각도 했는데, 그러다가 딴 애가 가면 졸라 열받잖아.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LG가 물론 우리나라 회사 M&A 하려고 <laughs> M&A 전문가 걔 뭐지 데려왔겠어. 근데 그런 이슈가 터지면 누가 대장 노릇 할 거냐가 이제 중요한 거지. 어차피 아무 상관없어도 LG가 M&A 한대 그러면 내가 현우산업이 대장이라고 했잖아. 그래서 뭐 상한가 가고 뭐 20% 가고 막 난리 생쇼를 쳤던 것 같아. 그래서 현우산업이 딱 봐도 차트에 봐도 제일 많이 움직였잖아. <coughs> 그래서 우리 ENL하고 현우산업하고, 여기 왜 내가 텔레칩스를 끼워놨냐면, 텔레칩스 인포뱅크를 왜 끼워놨냐면 자율주행도 안 쳐다볼 수는 없잖아. 근데 텔레칩스가 오늘 윗꼬리 달고 예쁘게 와 있더라고. 자리도 좋고. 텔레칩스 2대 주주가 LX세미콘이야. LX는 당연히 LG잖아. LG 사촌이잖아. 현우산업은 내가 PCB라 그랬지. 얘는 전장용 PCB 업체야. 텔레칩스는 그 HUD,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거나 차량용 오디오 시스템 제어 업체거든. 그러니까 이 세 개를 하잖아. 인포뱅크는 뭐야? 당연히 카테인먼트라고 하지 요즘은. 차에서 듣는 오디오 시스템 제어, 뭐 리모컨이나 뭐 이런 거 터치로 해서 연결하거나 그 소프트웨어에 관련되어 있는 업체야. 그러니까 이렇게 딱 네 개를 엮으면 차량 안에 있는 것들은 다 필요하게 되겠더라고. 전장용이 다 되겠더라고. 그리고 인포뱅크는 또 외국창이 강해. 애플카 할 때 가장 대장이잖아. 그래서 그랬고, 센트랄모텍은 그래도 테슬라 하면 센트랄이 대장인 것 같아서 얘까지를 넣어서 꼴통 주식 LG 테슬라 ETF를 만들면 될 것 같아. 자, 그래가지고 대응은 어떻게 하냐면 목표가를 20%씩만 잡아. 잘 들어요. 목표가를 20%씩만 잡으라고. ENL을 샀다, 내일 시가에. 그럼 1,000원에 샀다. 그럼 1,200원이 되면 그 내가 이익 본 것들만큼, 아니 그냥 1,200원이 되면 다 팔아버리든지, 1,200원이 되면 내가 20% 이익 본 것만큼을 빼.
그래서 뭘 사냐면 이 5개 중에 마이너스가 있는 애한테 태우는 거야. 이 애들이 지금 내가 봤을 땐 지금 이 가격보다 무조건 높게 간다라는 거. 시장이 박살나면 뭐 그건 어쩔 수 없지만 더 높을 거야. 그래서 내가 ENL이, 우리 ENL이 1200원이 됐는데 다 1000원씩에 샀다고 하면 현우산업은 800원이야. 800원까지 되진 않겠지. 900원이야. 마이너스 10%야. 그럼 여기서 200원 빼가지고 현우산업 사. 오케이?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단순하게만 계산해도 하나에서 200원씩을 먹잖아. 20%를 먹었으면 5개를 합산하면 100%가 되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 실제로 예를 들면 5개가 다 20%씩 먹으면 전체 내 계좌가 20%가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잖아? 그러면 30% 이상의 계좌 수익률을 볼 수 있어. 이 5개는 내가 방송 올 때마다 매도해라, 좀 더 사라, 뭐 그런 이야기는 서로 같이 합시다. 내일 기준가 잡히면.